오늘은 교회력에 따르면 이 주일이 이제 두 가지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종려주일이고 다른 하나는 고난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이라는 이 명칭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이제 흔들고 길에 펴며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영접했던 성경 이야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왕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기쁨, 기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난주일이라는 이 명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며 당한 고난을 알려주는 성경 이야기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이전에 종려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왕이라 부르고 찬양하며 맞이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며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인간의 배신, 죄악성, 폭력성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한 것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이며 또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하신 주님을 기념하는 고난주일에 어떤 본문을 설교할지 목회자에게는 무척 고민스러운 일입니다. 다행히도 교회력에 따른 이제 성서정가 본문을 따라 본문을 정할 수 있었는데 이 성서정가 오늘 이제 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39절까지 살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24절부터 34절까지 이렇게 좀 나눠서 이렇게 살펴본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서정가에서 알려준 이 고난주일의 본문 마가복음 15장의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군인들에게 희롱당하신 예수님이고 다른 하나는 일반인들에게 희롱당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희롱이라고 이제 제가 이름 붙인 이유는 오늘 이제 15장 20절과 31절에 그 단어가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때 마가복음 15장 앞부분을 읽지는 않았지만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한 사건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특별히 군인들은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경례를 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하며 희롱합니다. 유대인의 왕처럼 옷도 입히고 왕관도 씌우고 경례도 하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이거는 왕을 대하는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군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세상의 권력자들이 약자를 어떻게 다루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무력감 속에서 희롱을 당하고 결국 목숨까지도 내어놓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저는 고난주일에 이런 군인들의 모습보다 예수님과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지는 모습에 집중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떤 고난을 당하셨는지 극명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사실은 시편에 기록된 말씀을 성취하는 사건이라는 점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마가복음 본문은 시편 22편과 밀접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24절은 시편 22편 18절과 같고 34절은 시편 22편 1절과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중간에 나오는 부분은 시편 22편 7절부터 9절까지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는 마지막 순간까지 묵상하신 성경 말씀은 바로 시편 22편이었다고까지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34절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 죽는 그 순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죽기 전에 보여주신 하나님에 대한 처절한 외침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시편 22편 1절을 사람들에게 각인시킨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고난을 시편 22편과 연관시켜서 이해해 보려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단순히 그 당시의 유대교 지도자와 로마 총독 빌라도 그리고 군인들로 인한 멸시와 조롱, 십자가형의 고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라는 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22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의인의 고난과 영광을 노래한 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시편 22편을 전제로 무죄하며 의로운 예수님의 고난을 이해하도록 우리를 이끕니다. 이런 점을 염두하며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24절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누가 가질까? 이렇게 하면서 제비를 뽑았다고 알려줍니다.
이러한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십자가형을 당하는 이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이 마가복음은 특별히 구약의 말씀과 연관시켜서 설명하고 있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저희들이 이제 읽어보면은 구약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니면은 말씀하신 바 이루어졌느니라, 이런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은 구약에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신다. 그러니 이거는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조금 수고를 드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 24절을 보면은 이거 어디서 읽어봤던 말씀인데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찾다가 결국 시편 22편에서 동일한 말씀을 발견합니다. 시편 22편 18절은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마가복음 15장 오늘 24절에서는 옷을 나누고 제비를 뽑는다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마가복음 저자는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에 엄청 신경을 쓰는 독자들에게 이러한 일은 어떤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인지 한번 찾아보라고 이렇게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독자는 성경, 특별히 구약의 이 말씀을 잘 알면 알수록 예수님의 사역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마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의 상황, 그러니까 옷이 나누어지고 그 옷을 가지고 제비뽑기 하는 모습이 이미 시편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 그것과 함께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고 말씀의 성취였다는 점을 은밀히 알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29절부터 32절까지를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매달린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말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9절에서는 십자가 밑으로 지나가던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아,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위 성전 청결 사건, 그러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 그리고 더러운 것들을 내쫓아 깨끗이 하신 그 일을 사람들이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이 구절은 예수님이 성전을 허물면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하신 말씀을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성전 건물을 새로 짓겠다는 뜻으로만 이해했지, 예수님의 몸, 성전의 몸을 죽이면 사흘 만에 부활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하지는 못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그 당시 사람들은 헤롯 성전 46년 동안 공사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성전을 3일 만에 짓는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런 기적을 행한다고 했던 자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데, 성전 짓는 건 우리 바라지도 않으니까 그냥 십자가에서 지금 내려와 보라고 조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말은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거짓이고 예수님이 자신을 상대로 사기를 친 것이니 그 벌을 톡톡히 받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함께 31절을 보면 대제사장들도 이런 조롱과 모욕에 동참합니다. 우리 31절, 32절 오늘 본문 마가복음 15장 31절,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한 말을 보면 지나가던 자들이 한 말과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을 구원하라는 말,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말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생긴 상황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살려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지나가던 사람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까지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말한 내용 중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남은 그렇게 잘 구원하더니 자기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냐? 이렇게 놀렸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귀신으로부터도 구원하셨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도 살려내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셨습니다. 야이로의 딸, 과부의 아들, 나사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에게 그런 구원을 놀랍게 펼쳤으면서도 너 자신의 구원은 이룰 수 없냐? 이렇게 조롱하고 희롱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이제 네가 구원자, 메시아라는 것을 믿겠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이 말은 정말 믿겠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이 메시아일 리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한 말입니다. 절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 말입니다. 이와 함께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32절 끝부분에 언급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입니다. 그날 예수님은 강도 두 사람과 함께 십자가 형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역시 예수님을 욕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욕한 내용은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23장 39절을 보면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가 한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이거를 좀 제가 신랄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야, 이놈아, 이렇게 죽을 거냐? 너 메시아라고 하지 않았냐? 지금 우리 좀 살려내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서 알려주듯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을 때 이렇듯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모욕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런 모욕과 희롱하는 일도 구약, 특별히 시편 22편에 기록된 것이라고 직접 알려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편 22편, 특별히 6절부터 8절까지를 보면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시편 22편 6절에서 시인은 나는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마가복음 본문과 시편을 함께 읽으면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하고 조롱하는 장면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함께 시편 22편 7절을 보면 사람들이 비웃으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는 것이 언급됩니다. 또한 시편 22편 8절에서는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것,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것 한다고 알려줍니다. 이러한 구원, 건지심 같은 조롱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스스로 구원하라는 오늘 본문의 조롱과 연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당하신 조롱, 모욕, 비방, 희롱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반드시 겪어야 했던 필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그 사실을 우리 스스로 시편 22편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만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가복음은 이런 사건은 시편에 기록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성경을 찾아보고 믿게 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보면 마지막 부분은 제6시, 오늘날 시간으로 치면 12시인데요. 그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 그러니까는 오후 3시까지 지속되었다고 알려줍니다. 이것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 생명이 사라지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간의 죄악이 만연한 세상은 흑암으로 덮인다는 사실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34절은 제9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후 3시에 예수님이 크게 소리 지르셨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근데 죽으시기 전에 소리치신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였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지만 마가복음은 이건 역시 시편 22편 1절의 말씀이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관심 있는 사람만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한 고난은 육체적인 고통이라고 단순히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마가복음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매달려 당하신 고난은 육체적 고통만이 아니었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사람들의 말을 통한 모욕과 조롱, 비방이었고 그로 인한 정신적인 고통도 있었음을 깨닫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에게 그런 정신적인 고통을 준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나가던 자들부터 시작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심지어 똑같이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던 강도까지도 예수님을 욕하는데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마가복음은 상기시킵니다. 일반인들, 종교 엘리트인들, 그리고 죄인 모두 예수님을 희롱하는데 한동석이었다는 말입니다. 마가복음만 본다면 사람들이 왜 이런 모욕과 조롱, 희롱, 비난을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편 22편과 오늘 본문을 함께 읽는다면 그러한 사건은 이미 오래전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내뱉은 말, 예수님을 모욕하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희롱했던 이유는 예수님은 구원자, 그리스도, 이스라엘의 왕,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 그리스도, 이스라엘의 왕, 유대인의 왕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행한 조롱과 모욕적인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이 얼마나 돌변하기 쉽고 또 배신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 대부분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길에 펴고 호산나 찬양을 부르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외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갑자기 돌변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물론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대제사장들이 충동했던 것 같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충동했으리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친 것을 보면 갈대처럼 흔들리는 대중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향해서 모욕하고 희롱하고 욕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도 보여줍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기는커녕 오히려 그 고통당하며 죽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또한 놀렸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모욕하고 희롱하고 욕한 사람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의 사람들이고 오늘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사람들 역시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그런 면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어떤 한 사람에게 열광하고 추종하고 떠받들다가 한순간 돌변하고 그 사람을 배신하고 모욕하고 조롱하고 희롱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서 배신하고 돌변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 흠도 없고 죄도 없는 예수님을 모욕하고 희롱하고 욕하던 사람들이 흠 있고 죄 지은 사람에겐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너무 무서운 세상 아닙니까? 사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쉽게 배신하고 사람을 이용하고 버리고 다른 사람들과 뭉쳐서 사람을 모욕하고 희롱하고 욕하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정치인들 보면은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힘이 없고 더 이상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다고 여기면 무참히 짓밟아 죽여버리려 하는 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을 지탱해 주는 것은 믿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버리고 배신해도 내 친구만큼은, 내 가족만큼은, 하나님만큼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가지게 됩니다. 나를 믿는 친구, 나를 믿는 가족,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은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 것 같이 생각되고 그렇게 느낀다면 어떨까요? 아마 그때는 정말 삶을 이어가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고통은 육체적 고통이나 정신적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생각이 주는 그 영적 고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 본문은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생각과 느낌을 가지셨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음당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원망의 목소리로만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확신의 목소리로 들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외치신 이유는 그런 극심한 고통 가운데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말씀이 시편 22편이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본문을 시편 22편과 함께 살펴보면 예수님의 그런 의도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시편 22편은 한글 성경에서는 총 31절로 되어 있는데 그 첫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 34절과 같습니다. 따라서 시편 22편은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버리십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나를 버리실 겁니까? 버리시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시작하는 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편 22편처럼 하나님이 버리셨다고 느끼는 십자가 같은 고통의 순간, 사람들로부터 모욕과 희롱당하고 욕을 먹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지만 사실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심으로써 그 사람들의 조롱, 모욕, 비방, 희롱이 헛된 것이고 잘못된 것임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 참된 구원자, 이스라엘의 왕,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볼 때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이 세상에서의 모욕과 비방, 조롱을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무력하게 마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에 넘어 부활을 볼 때 우리는 달라집니다. 그 모든 모욕과 비방, 조롱, 희롱을 이겨낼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일으키신 하나님이 언젠가 그 모든 것이 오해이고 잘못이라는 점을 드러내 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나를, 우리를 모욕하고 비방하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 것을 예수님처럼 뺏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문턱까지 간 것처럼 여겨지는 삶의 극심한 고통을 느끼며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오늘 마가복음이 알려주듯 예수님처럼 오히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며 시편 22편을 새롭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고통을 이겨낼 새로운 믿음과 희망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과 예수님도 이 시편 22편 말씀을 묵상하며 삶의 고통을 이겨냈습니다. 이번 주 고난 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을 시편 22편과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삶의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